내가 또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꾸미,
맞아.
아, 내 방을?
꾸미니까 어, 얼마나 좋아요.
어허.
얼마나 재밌게요.
예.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카러플. 네, 오늘 방송을 시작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게임 크리에이터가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들하고 소통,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게임 실력이 좋은 거 여러 가지가 있지만 사람들에게 어?
네. 음. 음. 음.
저 게임 나도 해보고 싶다.
어.
어,
저 크리에이터가 하는 방송 나 보고 싶다.
어,
어.
이 게임의 특장점, 특이점 이런
네.
어.
것들을 설명을 잘해줘야 돼요.
좋습니다. 예.
어, 그럼 우리가 아는 대로 일단 이 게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볼까요?
그렇죠.
좋습니다. 예.
자, 그러면 한번 해봅시다.
네.
네.
그러면 삼십 초, 아니 삼십 초도 길어. 십오 초의 시간을 드릴게요.
네.
네네.
십오 초의 시간을 드리니까 어, 시간은 뭐 정확하게 안 지켜도 되는데
한 명씩. 네.
네.
이 게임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게.
음.
자, 카러플에 대해서 한번 소개합니다.
네.
자, 이특 씨, 카러플 소개해 주세요.
자, 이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는 피씨를 뿐만 아니라 이제 모바일로 즐길 수 있는데요. 이 다양한 예쁘고 귀여운 요 게임 캐릭터들로 내가 운전을 즐길 수 있고요. 또 이렇게 스트레스 많잖아요.
어,
이거 막 지르면서 뭐 스피드전, 드리프트가 또 제맛이고요.
어, 어, 그렇지.
또 아이템전은 뭐 바나나, 뭐 로켓, 우주선 던지면서 다양한 재미를 볼 수 있는 바로 카트라이더.
어, 어, 어. 야, 모델이다! 아, 야, 잘한다!
아하!
야, 이거 신동 씨 이거, 이거 압박이 좀 심해졌는데?
아, 이게 잘하는 거예요?
엄청 잘했는데?
아니, 도대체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는데.
아, 최악이네요.
아, 어허, 어허.
아니, 게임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야죠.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어, 좋습니다. 자, 신동 카러플 갑니다.
자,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는요, 러쉬 플러스가 붙었다는 건 모바일에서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 어,
어.
예, 그리고요, 스피드전과 아이템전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 레이싱 게임입니다. 좌우로 움직이면서 누가 더 결승전에 빨리 도달하냐, 아이템전은 아이템을 써서 못 가게 막는 거죠.
어,
그걸 누가 헤치고 나가서 일 등을 하냐, 이런 게임입니다.
어, 어, 잘한다.
어, 게임을,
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게임을 설명해야지.
어, 어,
마이룸이라는 요 모드가 있어요.
어, 어,
나만의 공간에서 친구들을 만납니다. 미니 게임까지 함께 즐길 수 있고,
이야.
어허.
예.
내가 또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꾸미,
맞아.
아, 내 방을.
꾸미니까 어, 얼마나 좋아요.
어허.
얼마나 재밌게요.
예. 맞아.
야, 이거 안 되겠다. 넥슨 카트라이더 관계자 여러분들, 그냥 모델로 씁시다.
내 차 꾸미는 재미가 있어. 네.
네.
정말로. 자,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신동 씨가 직접 게임에 도전을 하고요. 이특 씨가 중계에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우리 신동 씨 오늘 첫 도전이라고 합니다.
네.
자, 스피드전, 아케이드 모드, 랭킹전, 시나리오 모드, 타임 어택 있거든요.
어떤 거 좋아요?
뭐, 뭐가 좋을까요?
보통 기본적으로 스피드를 일단 스피드 하죠.
스피드전 해야죠.
네, 요게 실력이지.
남자는 스피드.
그렇지.
손가락 컨트롤이 얼마나 좋을지.
아, 사실은 여기서요, 보통 이제 게이머들이 들어가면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선수가 아닌 이상, 아, 내가 이걸 예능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 실력으로 갈 것인가.
네네.
근데 실력으로 갈 것인가를 생각하는 순간 실력으로 갔다가 괜히 엄청나게 창피를 당하면 어쩌지?
맞습니다. 예.
이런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고, 그 사이에서 예능을 하자고 치니까 예능도 사실은 타이밍이 와야 하거든요.
아, 예. 음. 그렇습니다. 예.
예, 여기서 지금 고민이 많이 때리게 돼요.
자, 이제 말씀드린 순간 로딩 중입니다. 이제 곧 경기, 경기가 시작이 되죠.
네, 경기. 자, 차량 탑승했습니다.
자, 선수들 오늘 탔습니다.
이거 차량 탑승하는 거 원래 없던 모드 아니에요?
자. 어, 어, 이거 생겼어요.
그지? 어.
예. 자. 스타트가 중요합니다. 스타트. 어, 좋아요.
어, 부스터 잘 썼어요, 신동.
자. 자, 여기서 드리프트 해야죠.
어, 이거는 뭐.
드리프트 해야죠. 그렇죠.
야, 잘하는데?
아, 좋아요. 좋아요. 자, 쭉쭉 달려줘야 됩니다. 자.
야, 이거 실력으로 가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신동.
또, 아, 좋습니다. 자.
자, 요쯤 되면은 요거는, 아, 이건 내가 실력으로 바를 수 있겠다.
자, 부스터 썼어요.
가보자. 아, 부스터고요.
예. 자, 어, 저 드리프트!
드리프트 좋았어요. 깔끔합니다. 예, 약간 아웃코너로 돌긴 했지만 깔끔했어요.
좋아요. 그렇죠. 자, 머리에 달린 이 문어가 한층 더 가벼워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문어가 지금 뒤를 보고 있죠?
그렇죠.
백미러예요.
그렇죠. 자, 자, 드리프트 좋고, 자, 부스터 쏘고요.
백문어라고 하죠.
자, 오른쪽으로 잘, 아,
아, 하지만 오른쪽 가드레일에 살짝 부딪혔어요. 아, 요럴 때는 한 칠 킬로미터 정도 속도가 감속이 됩니다.
아, 그렇죠. 자, 왼쪽으로 드리프트 들어간 다음에, 그렇죠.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좋습니다. 아, 그렇죠.
자, 여기서 드리프트를 잘하면 저 위쪽에 있는 물방울 모양이 있어요. 그걸 또 쓸 수 있는 기회가 또 생깁니다.
아, 그렇죠. 일단 신동 씨가 굉장한 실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첫 도전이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부드러운 진행을 보여주고 있네요.
압도적인 일 위예요. 네. 네, 병아리님께서 채팅창에서 무슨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잘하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아이미노님이 와, 너무너무 재밌다. 자, 좋습니다. 어, 지금 신동 씨 차량이 좋은 차량인가요?
네. 아, 지금 이제 요거는 이번에 이제 아, 그 아무래도 할로윈 예, 차량을 나왔기 때문에 능력치는 분명히 좋습니다만 어떤 다른 사람들에게 부러움을 유발할 수 있는, 야씨, 야씨, 야, 쟤, 쟤 할로윈이다, 요렇게 부러움을 유발할 수 있는 차량을 타고 있습니다.
할로윈, 아, 부딪혔어요! 아, 그렇죠, 예. 아, 사실 연카라고 있어요.
네네, 네네.
연습 카트. 요걸로 하기는 좀 버겁거든요.
연카로 이제 이런 데 참여하는 사람들은 난 연카로도 니네 바를 수 있다, 이런 자신감 있는 분들 있죠.
네. 아, 아, 그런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laughs> 돈이, 돈이 없어서 너무 아까워서.
네. 돈이 없어서. 그렇죠.
예.
사실은 아, 돈이 없어도 조금만 이, 열심히 뭐 하면 여러 가지 얻을 수 있는 파트들이 있는데 연카는 아, 노력하지 않은 자의 산물이에요.
예. 네. 맞습니다. 예. 이 게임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네.
내가 노력한 만큼의 대가가 나오는 것이 바로 이 게임의 세계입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게임의 세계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시간과 노력을 들이느냐, 시간과 노력을 돈으로 사느냐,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신동 씨 지금 압도적인 일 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연습하고 왔네요.
<laughs> 어, 근데 잘해. 생각보다 정말 잘해.
오, 잘했어. 자, 들어왔습니다.
어,
일 분 오십구 초 칠일로 당당히 일 위에 들어왔습니다.
어, 아니 근데 생각보다 정말 잘해서.
어때요?
잘하는데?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 라인 잡는 게
잘하는데?
예.
물론 이제 무슨 in out in out으로 뭐 정말로 깔끔한 라인을 타고 뭐 부스터를 계속 사용하고 이런 건 아니지만 음.
어.
평상시에 분명히 이 게임을 해봤구나라는 느낌은 확실히 들었어요.
그러니까요. 예.
아, 기본적으로 전 사실 피씨로 할 때보다는 조금 그래도 너무 조그마한 화면이고 속도감이 많이 없겠죠 했는데 뭐 피씨랑 거의 비슷하네요.
음, 음 맞아 맞아. 예.
저는 오히려 더 놀랬던 것 같아요. 다른 점이 없는 게.
아, 아,
어. 근데 오히려 터치였던 게 조금은 다른 사람에게 익숙치 않아서 좀 힘들 수 있는데 요건 몇 번만 해보면 더 익숙해질 것 같고.
아. 어. 아, 그래요?
예.